오늘의 뒤집기 농협 노란색 널 한널 해보겠습니다. 뒤집기 롤 또 이제 한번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언제 또 기회 되면 구해야 되겠죠? 없다. 없어요. 여기까지 반타작 했는데 없어요. 저기도 없고, 하나 80년 거 하나 나왔고, 91년 반짝이, 91년 반짝이도 은근 많이 보여요. 두 개, 몇 년도냐? 이따가 다시 확대해서 볼게요. 세 개, 세 개 나왔습니다. 근데 이게 연도가 화면이 번져서 그러는데 69였네요. 80, 80 이렇게 해서 6988 세 개 나왔습니다.